열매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쳐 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 그것은 바로 때, 때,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 같습니다. 아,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분명히 너희들이 알아야 할 때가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이 무화과를 통해서 우리들에게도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그 때가, 때라고 예수님께서 그 때를 의미하는 그 무화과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그 때는 과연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분명히 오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시장하셨어요. 무화과 나무를 보셨어요. 예수님이 멀리서 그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잎사귀가 있는 아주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나무에 무엇이 있나 보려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가셔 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좀 의미 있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시장하신 예수님이 그 나무에 가서 무엇이라도 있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잎이 무성하니까 아, 그곳에 가면 무엇인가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먼 거리에 있다가 가까이 그 무화과 나무로 지나가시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잎이 무성하니 뭔가 있어 보였어요. 아니, 있을 것 같았어요. 있을 거라고 예수님께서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지요. 가지는 뻗어있고 잎은 무성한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멀리서 보니까 뭔가 근사해 보이죠. 그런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을 예수님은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분명히 드러나요. 무성한 가지만 있는지 아니면 그 안에 열매가 있는지 분명히 드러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분명히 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음으로 열심을 다하여 정말 예수님 앞에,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오시면 그 예수님 앞에 내가 보여드릴 열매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는요, 예수님이 그때를 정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언젠가는 보시기 위하여 오시는데 그때를 예수님이 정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그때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를 예수님이 정하신대요. 그래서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준비하며 우리는 기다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답이 그 안에 나오게 되는 거죠. 살면서 긴장하는 거 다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하시고 그때를 정하시고 예수님이 오신다. 내가 정하는 때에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정한 때에 분명히 오신다라고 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우리들 안에 오늘도 살아갈 때 긴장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때를 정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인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기치 못할 때 그 때를 맞이할 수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아니요, 젊어서 아니요, 어려서 아니요. 예기치 못할 때 우리는 그 때를 분명히 맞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리는 죽음 앞에 설 수도 있고요. 어느 날 갑자기 우리는 병원에 누워서 죽음을 기다릴 수 있고요. 어느 날 갑자기 우리는 쓰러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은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은 예고 없이 사전에 통보 없이 우리에게 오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오늘도 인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답은 준비하는 거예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열심히 살아가고 오늘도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 그 삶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지요. 셋째는요, 예수님이 결정하신대요. 뭐라고요? 예수님이 결정하신대요. 아니, 열매가 있던 없던 그냥 내버려 두시지 왜 예수님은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실까? 우리는 그 말씀을 읽으면서 반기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 이 나무는, 이 나무는 문제가 없어요. 여전히 풍성해요. 여전히 가지는 넓고 크게 뻗어 있어요. 어느 누구도 이 나무에 대해 문제를 제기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 생각이고 결정은 누가 해요? 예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 오늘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에 한 명도 피해갈 사람이 없고 다 그 결정을 기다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를 예수님이 결정하신다는 말의 의미를 다른 쪽으로 생각해 보면 그 결정은 내게 있으니까 너는 오늘 그 결정을 내리는 나에게 붙어야만 산다라고 하는 의미가 그곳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세요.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각자에게 그때를 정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하실지 결정하신다는 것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